안녕하세요. 모바일 헬스 기술의 동향과 의료산업의 활용 방안에 대해 발표할 삼 조입니다. 먼저 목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헬스케어란 의료산업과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등의 ICT 기술이 융합된 새로운 개념으로 기존의 치료 병원 중심에서 사용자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 제공하는 예방 소비자 중심의 의료기술 분야이다. 모바일 환경의 진화와 웨어러블 기기, 센서 등 다양한 IoT device의 개발은 건강 관련 데이터와 생체 정보를 실시간으로 획득함으로써 맞춤형 예방 관리를 실현하는 새로운 헬스케어 패러다임으로 변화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삶의 질을 중시하는 건강수명 연장으로 사회적 인식이 전환됨에 따라 건강한 삶을 위한 예방 및 건강관리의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분야는 발전된 IT 기술로 혁신할 여지가 많으며 헬스케어 시장은 전 세계 지디피의 십팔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규모가 큽니다. 사물인터넷 등 다양한 장치와 센서가 개발되면서 방대해진 의료 분야 데이터 처리 및 분석을 담당하는 빅데이터 기술 사십구 퍼센트 이 시장 성장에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첫 번째로 디지털 헬스케어는 환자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로는 디지털 헬스케어는 의료 서비스의 효율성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세 번째로는 디지털 헬스케어는 대규모 데이터를 활용하여 질병 예측과 개인 맞춤형 치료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의료기기가 활성화되면 건강 상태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맞춤형 의료 서비스가 가능해지고 스마트 헬스케어를 통한 노년층, 특히 독거노인 등 시니어 케어 및 만성질환 관리의 파급 효과는 더욱 클 것으로 전망되며 이런 관점에서 스마트 헬스케어 산업은 의료 비용 절감과 복지 확대 효과를 창출할 수 있는 산업이라 할 수 있다. 의료 영상 발전, 인공지능은 엑스레이, 씨티, 엠알아이 등의 의료 영상을 분석하여 진단의 정확을 높이는 데 활용됩니다. 질환 예측 및 예방, 인공지능을 통해 환자의 의료 기록을 분석하여 조기에 예방하여 조치합니다. 전자 건강 기록, 환자의 의료 기록을 전자적으로 저장하여 공유하고 의료진들이 환자 정보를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웨어러블 기기, 심박수, 혈압, 수면 패턴 등의 생체 신호를 측정하고 기록하는 기기입니다. Telemedicine, 환자와 의료진이 원격으로 상담하고 진단을 받을 수 있는 기술로 의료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은 의료 패러다임의 변화에 따라 헬스케어 서비스 산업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 추세와 웰빙 추구 경향이 심화되면서 건강관리 및 질병 예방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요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사용자 맞춤형 스마트 헬스케어 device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헬스케어 산업은 시장 성장기에 접어들고 있지만 아직 국내에서는 원격 진료, 건강정보 교류 활용 등 최근 디지털 헬스케어 확산을 위한 의료계 이슈들이 규제의 틀 안에 묶여 있다.